네, 안녕하세요. 슈퍼보이 최두호입니다.
네, 백자라 김영인입니다.
응원해주신 덕분에 너무 잘하고 와가지고 또 이렇게 밝은 모습으로 이제 인사를 드릴 수 있, 있게 됐네요. <laughs> 이번에 사실 미국 가서도 아니 이상하게 미국 그냥 가면은 시차 적응을
미국 어땠는지.
음,
못 하는데 첫날부터 시차를 적응을 바로 해버려가지고 계속 너무 컨디션도 좋았고 뭐 다 준비한 것도 다 잘 되고 해가지고 이번에도 미국에서 그 영상을 그 미트 치거나 이런 훈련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연습한 거가 너무 많이 잘 나와가지고 음, 그래서 너무 또 더 의미가 있었는 것 같고
음, 진짜 거의 그대로 나왔어요. 예. 이번 시합 전략 좀 말씀드려도 되는가?
이번에 이번에 그냥 어, 전체적인 그림은 싸울 때 싸워주고 빠질 때는 이제 한 스텝 밖에 나가서 내가 빠져서 따라 들어오면 한번 또 찔러주고 이런 느낌으로 타격전을 자신 있게 하지만 계속 뭐 싸우는 그런 느낌 아니었고 중간중간 끊어주고 건드려주고 드론 받아치고 강하게 펀치 주먹을 자신 있게 뿌린다라는 그런 어떤 거를 좀 많이 생각했던 것 같아요.
음, 음. 레슬링은 이번 시합 때 뭐 그냥 준비한 게 없었는데 나온 거죠.
그렇죠. 사실 레슬링을 준비하진 않았어요. 근데 사실 항상 엠엠에이를 제가 계속 하는 사람이고 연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자, 자연스럽게 그냥 상황이 찬스가 왔을 때 그냥 자연스럽게 나온 것 같아요.
십 년 짬밥.
십 년씩 격투기 ufc 십 년 짬밥.
준비한, 준비한 멘트였나요?
아니 아니요. 아무것도 준비 안 했는데 그냥 순간 그냥 뱉었습니다.
아니, 그 왼손 어퍼에 대한 사람들이 되게 놀란 것도 되게 많았잖아, 사실.
음,
왼손 어퍼를 준비하긴 했는데 이제 막 이거를 이렇게까지 활용을 하, 하는 거는 생각을 안 했어요. 근데 그냥 본능적으로 그쪽으로 냄새가 났던 것 같아요. 그냥 이, 그냥 딱 싸우다 보니 어, 가드도 너무 촘촘하고 크로스 때리는 거나 스트레이트나 이런 훅이나 이런 게 그 선수가 이제 이게 너무 디펜스가 좋아가지고 이게 제가 느낌이 아 이거는 큰 데미지를 주긴 힘들겠다 이렇게 순간 판단이 들었던 것 같아요.
내 가드가 너무 단단해서. 음, 음, 음.
아, 일단 그 경기를 한번 네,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보면서.
몇 번 봤나요, 지금까지?
와, 진짜 많이 봤어요. <laughs> 이번에 진짜 많이 봤고 한 벌써 한 오십 번 정도 본 것 같아요. 지금 경기 끝난 지 한 오 일 정도 됐는데 한 오십 번 정도 본 것 같습니다.
이때 등장할 때 제가 세컨으로 같이 들어갔잖아요.
어, 저도
처음 세컨 들어가는 건데 정말 약 필요할 정도의 긴장만 되고 너무 설레는 거예요. 그냥 두호랑 여기 같이 걸어가는 것 자체가.
어우, 여기 서서 상대방이랑 딱 마주보고 있을 때 이, 이 느낌.
음. 오.
터치 글러브 하면서 이렇게 압박을 하니까 이게 처음에 딱 부담스러워지더라고요.
음.
진짜 가까운 거리에서 많이 싸웠어요.
이 어퍼컷, 아, 이 어퍼컷이 처음에 너무 좋게 잘 들어가가지고 저게 사실 좀 주요했지.
음. 음.
둘 다 가드 탁 올리고 완전 복싱 시합처럼.
음. 오우.
이때 라이트 훅도 너무 좋았는데 뭔가 아 이게 가드 위에 가드가 너무 좋으니까 저 선수가 카프 킥도 이번에 너무 괜찮았고
음. 아. 사실 이 정도로 어퍼를 준비하진 않았는데.
이 정도로 준비 안 했어요.
예.
레프트 훅을 준비 많이 했는데 어퍼가 처음에 이제 잘 들어가니까 계속 이제 어퍼가 이제 계속 나가는 거지.
예. 예. 아, 이 스크램블에서 레슬링까지.
grappling에서도 예전보다 조금 더 내가 침착하고 좀 그렇게 하는 거를 방법을 알게 된 거야.
음. 음. 음.
근데 확실히 랜드웨어 선수가 노련한 게 움직임이 딱 그 escape하기 좋은 자세를 딱 만들어.
음.
계속 너무 이게 그냥 내가 일어나고 싶어서 일어난 게 아니라 랜드웨어 선수가 잘해서 escape를 만들어내서 내가 그냥 풀고 일어나는 거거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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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 빠지거나 그런 건 없었어요?
이, 이때 일 라운드 땐 괜찮았어.
어.
guillotine 생각.
guillotine은 안 합니다. <laughs> 찬성이 형한테 혼났잖아.
근데 어퍼가 잘 들어가니까 계속 어퍼를 치네.
그러니까 이게 계속 들어가니까 이거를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지 사실.
어. 아, 어, 그리고 클린치도 난 두호가 이런 난전에서 난 좀 약하다고 생각했는데.
이번에 이제 찬성이 형 계속 얘기를 한 게 딱 하나 신경 쓰이는데 그게 클린치에서 하는 것들이 이제 조금 신경 쓰인다 해서 그거에 대한 대비를 많이 했어.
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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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찬성이 형이랑 스파링 같은 것도 할 때 찬성이 형이 일부러 이거 엄청 찬성이 형도 이런 거 많이 하거든.
음. 근접 잘하지. 어.
잘하거든. 근데 이제 계속 그거를 하니까 뭔가 이, 이때는 오히려 찬성이 형한테 당하다가 이, 이 선수한테 하니까 뭔가
응. 아,
음.
편했어.
아.
찬성이 형은 진짜 이게 나가기 힘들거든.
팔도, 팔도 길고 더 힘이 더 세고 이런가.
끈적끈적하구나.
어, 힘, 힘도 세고 더.
어. 그리고 원래는 두호가 옛날에 막 이제 클린치 상황에서 엘보로 맞고 나왔는데 이젠 지가 때려요.
어, 그래, 이번에.
예.
이게 다 ufc 십 년 짬밥이고 엘보.
어휴.
아, 소리가 딱 나더라고.
예. 진짜 크게 났어.
그리고 무릎 나올 때마다 옆으로 몸 돌려서 무릎도 데미지 한 개도 없었거든.
어. 어.
그거를 대비해서 준비한 게 아닌데 그냥 자동으로 그냥 이제 나오는 것 같아.
음.
어느, 어느, 어떤 부분은.
음. 이때도 계속 ducking을 치네. 거칠게 들어오니까.
음. 그러니까 오히려 너무 랜드웨어, 랜드웨어 선수가 압박을 할 때 내가 너무 나가려고 하면 오히려 말리거든.
음.
그래서 그냥 차라리 근접거리에서 가드 딱 올리고 회피하고 디펜스하고 이렇게 내가 굳이 뒤로 안 도망가도 이렇게 하는 게 이제 더 효과적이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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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, 이거 두호가 진짜 많이 쓰는 body shot인데.
Upper body
어. 이거 맞고 진짜 많이 케이오됐거든요.
이거 많이 쓰지.
아, 클린치 싸움.
이 여기서 랜드웨어 선수가 끌고 가서 돌리거든.
음, 어.
이런 것도 진짜 이 선- 선수가 디테일이,
어.
음.
랜드웨어 선수가 이제 엠원, 엠원 챔피언 출신인데 엠원 챔피언 출신의 ufc 챔피언도 많고
음. 러시아 터프한 애들 좀 많을 것 같은데.
하빕이랑 뭐 에블로에프 또 저거 샤브카 다 엠원 챔피언 출신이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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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음.
그리고 여기서 랜드웨어한테 약간
어, 이때
어, 그때 좀 약간 출렁했다.
이때, 예.
돌면서 이렇게 살짝 스쳤는데 이거는 제대로 맞았지, 그래도.
음. 아, 이거.
아, 이거 돌려, 돌려, 이거는 나도 그냥 발목 받치기 같은 느낌인데, 이제 상대방 중심, 예, 랜드웨가 이거 클린치를 많이 할 때 내가 이거를 해봐도 되겠다고 계속 생각을 했거든, 시합 전부터.
어. 음. 예, 예. 음, 음. 음.
오,
왜냐면 이렇게 하면 아무래도 내가 상대 누르려고 하면 내, 내 다리 중심은 몸무게가 가벼워지잖아.
음. 음. 음, 음.
그러면 이렇게 탁 돌, 돌리면서 발목 받치기 하면은 이게 좀 잘 돼.
음,
마카체프가 이걸 많이 하더라고요.
마카체프 선수도 많이 하고 유도 베이스나 삼보 베이스 선수들이 많이 해.
예. 아.
레슬링에서 오히려 많이 안 하고.
어.
이때 그래도 한번 딱 끊어주니까
음.
맞아.
확실하게 이 라운드를 내가 가져오는 게 좋았지.
음.
이것도 내가 마운트를 타고 백을 타는 게 마운트를 백을 타야 돼서가 아니라 여기서 이 선수가 이렇게 움직이면 내가 이거밖에 없어.
오, 그리고 음. 아, 아.
사이드를 내가 유지할 수는 없고.
그리고 딱 백을 가서 이제 다리 훅을 두 개 다 넣으니까 찬성이 형이 이제 슈퍼맨, 슈퍼맨 하라고 이제 다리 이렇게 깨구리처럼 피라고, 어, 슈퍼맨 딱 했거든.
그래서 지금 그 슈퍼맨 했잖아. 어. 근데 슈퍼맨 해도 이 선수가 확실히 회복을, 회복을 잘하더라.
응.
이거 유지를 계속 하기가 힘들더라.
음.
원래 한번 슈퍼맨 하면은 다시 그 회복하기가 힘든데 그걸 너무 잘하더라.
떨, 음. 음.
막 이렇게 너, 넘기고 내가 grappling 하는 걸 준비하진 않았는데 이게 딱 그 상황에서 찬스가 딱 보여서 그렇게 된 그런 느낌이지.
음. 음. 음.
확실히 ducking하고 카운터, ducking하고 카운터 이 옵션 이번에 엄청 잘 통했던 것 같아.
더킹하고 카운터 훅.
음.
더킹하고 카운터 훅.
이때도 이제 불 살짝 붙었는데 싸우지 말라고 하고,
음. 그러니까 이때 왜 불을 붙여준 거예요?
아니 그냥 싸울 때는 싸운다 이런 거지.
아, 아.
싱글 leg.
원래 스파링 때는 싱글 레그 잡으면 다 잘 넘기잖아요.
어, 잘 넘기지.
네.
근데 이제 싱글 레그을 할 때 랜드웨어 선수가 내가 딱 싱글 leg 하는 타이밍에 다리를 들어.
네.
카프 킥 방어하는 것처럼 보면은.
아.
그래서 엉킨 거지.
근데 엉켰는데 잘 털어가지고 사이드를 잘 잡았네.
근데 어 그렇지. 이거, 이거는 그 이렇게 잡히면 내가 계속 잡고 있으면 오히려 내가 밑으로 깔리거든.
네.
그래서 그냥 풀고 살짝 뒤로 중심 줬다가 다시 간 거지.
음. 아, 이 crucifix.
Crucifix도 원래 내가 스파링에서 원래 체육관에서 애들 괴롭힐 때 많이 하는 거거든.
음. 저도 많이 당했습니다. 이게 지금 방송에는 안 나오지만 세컨 쪽에서 들으니까 그 랜도어 선수가 비명소리를 엄청 질렀어요.
어,
너무 괴로워서.
아니, 괴로워서는 아닌 것 같고, 괴로워서가 아니라 이제 힘을 계속 이렇게 주니까 이제 기합과 신음이 이렇게, 이때도 그냥 crucifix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쪽으로 왔을 때 내가 이렇게 해야 되고 일로 갔을 때 이렇게 해야 되고 이, 이게 그때마다 내가 움직여야 되는 중심을 바꿔줘야 되거든.
아, 그 한두 번 더 들렸다니까. 음. 어, 신음 약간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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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야지 crucifix가 안 풀려.
음. 어, 저는 사실 이때 그냥 절대 안 풀어주고 이대로 그냥 경기가 끝났으면 좋겠더라고.
나도 이거는 그냥 계속 이렇게 가야겠다 생각을 최대한 crucifix 포지션 유지하면서 여기서 끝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, 근데 이제 찬성이 형 목소리 들렸는데 계속 때리라고 피-, 이거 말릴 것 같다 이런 이렇게 얘기했었을 거야.
음. 네. 네. 피니시, 예. 음. 음, 찬성형이 계속 피니시 하라고. 음. 피니시 될 것 같다고. 이때 또 이기고 찬성형 케이지 올라가는데 저도 올라가려고 하다가 지난 그 전과가 있어가지고 혹시 문제 생길까봐 <laughs> 안 올라갔습니다.
이 선수가 진짜 난 체력은 랭커들 포함해도 난 이 선수가 체력은 진짜 상위권 선수라 생각하는데, 이 선수를 상대로 체력적으로도 내가 이제 괜찮았으니까 그런 게 난 특히나 이번 시합이 의미가 있었다고 생각하고, 또 이렇게 만들어준 찬성이 형이 좀 대단한 것 같아, 체력적으로.
음. 음, 음. 음. 그리고 또 체력 좋은 선수들도 두호랑 좀 약간 타격을 섞으면 원래보다 좀 체력이, 예.
그러니까 나도 랜드웨어가 그런 선수인데도 이번 경기를 보면서 별로 그게 안 느껴졌어.
자기 입으로도 어. 얘기하더라고. 자기랑 하면 원래보다 좀 다 빨리 좀 다운된다고.
그냥 이런 살짝 이런 느낌이야. 내가 딱 상세 성들을 보면은 센 게 막 보이고 와 진짜 힘든 부분들이 있겠다 하는데 막상 해보면 그것보다는 좀,
예. 음. 그만큼 빡세진 않다.
어, 그, 그런 느낌을 좀 받을 때가 시합 때 많은 것 같아.
음.
랜드웨어 선수 압박을 나는 진짜 좀 신경을 많이 썼는데 이번에 전부 다 내가 진다고 생각을 많이 했었잖아, 사람들이.
내일, 음.
언더독이었지.
언더독이었죠.
언더독이었고, 그리고 랜드웨어 선수가 나의 카운터다.
예.
압박하고 난전 끌어내고 하면 내가 지치고 뭐 이런 모습을 보일 거다 했는데,
사실 제일 안 좋은 상성이죠.
그 뭐 그런 부분도 있는데, 이제 내가 그 근접거리에서의 복싱 같은 게 자신감이 많이 올라온 상태고 내가 많이 세졌다 생각하기 때문에 자신은 있어.
아, 이제 앞으로 두호 상대는 좀 머리가 많이 아플 거예요.
브라이스 미첼 선수를 이제
아니 지금 막 그 인스타 설정 엄청 화제되고 있는데 지구 사진은 준비했던 거 본인의 아이디어였습니다.
예. 그 아이디어를 이제 나도 이제 생각했는데 이렇게 하면 재밌겠다고 누가 얘기했던데,
음. 동호가 얘기했나? 뭐 그래가지고 동호가 이제 사진도 찾아주고, 근데 또 두호 스타일상 너무 막 까불면서 도발하는 거 싫어하니까.
지구를 지키기 위해서 제가 브라이스 미첼 선수를 꺾어야지.
음.
아니 그
지구가 평평하면 안 되잖아.
안 되지.
<laughs> 지구가 동그래야지.
아니 사월에 경기하면 경기텀 미친 거 아니야?
아, 이 경기 텀이 일단 지금 대한민국에는 없는 경기 텀이죠. 만약에 사월에 한다 그러면 경기 텀으로 이제 나를 저를 디스하는 분은 없지 않을까.
경기텀이 어.
칠월, 십이월, 사월 let's go. <laughs> 네이트 랜드웨어 선수와의 경기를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, 항상 응원해주시고 제가 또 부진을 겪다가 또 이렇게 잘 또 경기를 하고 있잖아요. 근데 너무 이 응원해 주시는 분들의 어떤 그런 메시지들이 정말 이게 빈말이 아니라 큰 힘이 되거든요. 진짜 힘이 되고 그 에너지를 받아서 또 더 자신감도 생기는 것 같고 더 열심히 또 해서 또 성장하고 또 성장하고 해서 제가 또 랭킹에 다시 도전하고 또 어, 챔피언을 향해서 어쨌든 그게 뭐 한 걸음 반보가 될 수 있고 한 걸음 될 수도 있겠지만 조금 조금씩 제가 더 성장해가지고 네, 제일 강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